예, 안녕하세요. 30만원으로 20억 만들어 보겠다고 주식하는 동네형입니다. 네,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관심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선별을 하냐, 이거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제가 전문가도 아닌데 저한테 그런 궁금증을 가져주셔서 이거 감사를 <laughs> 드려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최대한 자세히 성심성의껏 제가 관심 종목을 어떤 식으로 뽑는지 궁금하신 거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은 해드리겠습니다. 물론 이거는 전문가의 견해가 아니에요. 그냥 제 입장에서 제가 하는 방식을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미 주식 고수분이시거나 자기만의 관심 종목 선별하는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. 초보분들이나 관심 종목을 뽑는 것 자체도 힘드신 분들, 그러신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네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 안에 그룹을 먼저 나눠 놓습니다. 어떤 식으로 나눠 놓냐면 업종별, 테마별로 좀 이렇게 나눠 놓는데요. 다들 그렇게 하시죠? <laughs> 네. 이제 그 안에 넣는 종목이 문제인 거죠. 네. 예를 들어서 2차전지라는 그룹을 만들었으면 2차전지에 관련된 회사들을 쭉 뽑아 봅니다. 뽑아서 A4 용지에다가 써봐요. 한 30군데다. 그러면 이 30군데를 전부 폴더 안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럼 너무 많아서 모니터링 하기도 불편하고 종목이 그럼 막 수십 개, 수백 개가 돼버려요. 그래서 이 중에 좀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재무를 먼저 봅니다. 그 회사들의 재무제표를 봐서 지속적으로 적자가 나고 있거나 시가총액에 비해서 매출이 작거나 영업이익이 작은 회사들, 이런 회사들은 다 제외를 그냥 시켜버립니다. 이 회사가 아무리 발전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 성장성이 있는 회사다 해도 제외를 시킵니다. 제외를 시키는 이유는 이미 많이 성장을 해서 훌륭한 실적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저평가받는 주식들이 수두룩 빽빽이잖아요. 우리가 못 찾아서 그렇지. <laughs> 네. 이미 흑자 기업들도 많은데 굳이 그런 회사들까지 폴더에 넣어놓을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저는 하기 때문에 일단 적자를 보는 회사, 그러니까 재무 상태나 재정 상태가 건전하지 않은 회사들, 이런 회사들은 일단 다 빼버리고요. 그런 회사들을 다 빼버리면 많이 추려지겠죠. 네. 가장 위에 그 업종의 대표주를 등록을 하고요. 그 밑으로 쫄병주를, <laughs> 쫄병이 아니고 뭐죠, 그거? 2등주, 3등주, 그 아이들을 밑에다 그냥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그룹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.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좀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본인 취향대로 그룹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그때 또 주목을 받는 테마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코로나다 그러면 코로나 제약 그룹, 아니면 코로나 진단키트 그룹, 이런 식으로 그룹을 만들고 회사를 선별한 다음에 이 중에 재무상태가 건전한 아이들만 등록.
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실전 매매인데, 그렇게 관심 종목을 만들었다고 해서 이 회사가 영업이익도 잘 나와, 테마도 좋아, 사야지 이러고 바로 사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바로 사시는 게 아니라 일단은 관심 종목을 그렇게 만들고, 많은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잖아요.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다. 그러니까 그 대응이라는 건 뭐 딴 거 없죠. 내가 사는 시점과 파는 시점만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만든 그룹에서 또 집중적으로 관찰할 그룹들을 업종에 상관없이 그냥 뽑아서 한 곳에 다시 모아 놓습니다. 그건 뭐냐 하면 조만간에 제가 매수하려고 했던 가격에 좀 근접하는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은 또 집중 관찰 폴더로 옮겨서 관찰을 계속 합니다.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. 제가 이제 좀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애들의 기준은 요것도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절대 따라하거나 참고하지는 마세요. 네, 그냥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, 그 기준은 뭐냐 하면, 저 같은 경우는 대장주를 항상 기준을 삼는데요. 정말 쉽게 예를 들어 드리자면, 코로나 진단키트 테마주의 대장주가 씨젠이라고 한다면, 씨젠의 지금 시가총액이 뭐 한 7조 된다. 예를 들을게요. 제가 지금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안 봐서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고, 그냥 예를 들어드리는 거 나중에 댓글로 야 뭐 씨젠이 뭐 시총이 뭐 얼마냐 이런 거 쓰지 마세요. <laughs> 네, 영업이익 뭐 그거보다 많다 막 이런 말 쓰지 마세요. 제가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대장주 씨젠의 시총이 7조다. 그런데 이 씨젠의 순이익이 뭐 한 7천억이다 연간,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삼아요. 그래서 대장주가 뭐 시총 7조에 순이익이 한 7천억, 이 기준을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밑에 2등, 3등, 4등 주들이 있지 않습니까? 뭐 랩지노믹스도 있고 수젠텍도 있고 뭐 휴마시스도 있고 많죠. 그러면 랩지노믹스를 예를 들면 랩지노믹스가 시가총액이 뭐 한 2천억인데 올해 순이익이 한 1200억이다. 이러면 딱 단순 계산으로, <laughs> 전 좀 단순해서 단순 계산을 합니다. 단순 계산으로 대장주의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순이익은 10분의 1이잖아요. 7조인데 7천억이면. 그런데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2천억인데 순이익이 1,000억이면 이게 거의 뭐 절반 수준입니다. 시가총액이. 그러면 얘는 조금 더 평가를 받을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네. 그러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순이익 대비했을 때 시가총액이 좀 저평가돼 있다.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관찰을 하면서 매수를 하죠. 이런 식으로 각 업종이나 각 테마 분야별로 대장주의 시총과 순이익을 기준으로 나머지 주식들이 고평가됐는지 저평가됐는지 좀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는 편이에요. 그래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애들은 또 따로 저평가 폴더로 옮겨서 관찰을 계속 하면서 대응을 하는. <laughs> 네. 이게 지금 설명이 됐나요? 좀 제 말이 좀 어려웠죠. 원래 내용은 되게 쉬운 내용인데 제가 쉽게 전달을 못 해드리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업종별로 그룹을 나누고 적자를 보거나 재무가 안 좋은 애들은 버리고, 일단은 재무가 건전한 아이들 중에 순이익 대비 시총이 좀 낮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 아이를 다시 관찰 폴더로 옮겨서 전문가들이 얘기하신 것처럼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니까 언제 사고 언제 팔 건지를 거기서 또 결정을 하는 거죠. 어렵나요? <laughs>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그 테마 관련주들이나 뭐 이런 거 어떻게, 그런 건 어떻게 뽑냐고요? 아니, 네이버에 있잖아요. <laughs> 네이버에 그냥 진단키트 관련주 이렇게만 치셔도 쭉 나옵니다, <laughs> 여러분. 네. 그리고 사고 파는 타이밍이요. 그거 저도 모르죠. <laughs> 그거 제가 하면은 제가 지금 이러고 있겠습니까? 집 팔고 땅 팔고 지금 주식에 올인해서 저 부자 돼 있죠. <laughs> 네, 지금 오늘도 보세요. 오늘도 오전에 지금 지수가 확 빠져서 참사입니다. <laughs> 제 계좌 지금 대참사예요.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절대로 100% 신뢰하시면 안 되겠죠. 그냥 정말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시도해 볼 만은 해요. 그냥 참고사항으로 보시고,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얘라도 <laughs> 그래 너라도 따라해 볼게 이런 분들은 <laughs> 그냥 참고해 보실 만한데, 이미 주식을 어느 정도 오래 경험을 쌓으셨고 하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은 항상 재미로만 봐주시는 겁니다. <laughs> 네, 저한테 야, 너 같은 놈 주식하지 마라 이러고 댓글 다신 분들 계세요. 그런데 뭐 상처는 받지 않지만 제가 주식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주진 않으니까, 뭐 혹시라도 제가 보유하고 있는 거를 따라 사거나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. 진짜 대참사예요. 그러면. 네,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참 이번 주 금요일 휴마시스 종가 맞추기 드디어 이제 하루 남았죠. <laughs> 네, 기대됩니다. 지금 점점 예상가가 낮아지고 있어요. 네, 드디어 14,000원도 깨졌습니다. 여러분 후회하실 거예요. <laughs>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내일 같이 한번 좀 지켜볼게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네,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
Makes you wonder.